예후다는 지파가 표현되기를 뭐라고 표현돼요? 야곱이가 예후다를 표현할 때 뭐라 그래요? 자, 알려드릴게요. 사자 새끼, 먹이를 먹고 자라났다 내 아들아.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면 이제 스가랴 11장으로 갑니다. 힌트만 드리는 거에 다 풀어줄 수 있는데, 젊은 사자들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있으니 이른 아르덴 숲이 파괴되었기 때문이다. 젊은 예후다의 핏줄들의 자식들이 훗날 다른 지파로 인해서 어찌어찌 될 거라서 그냥 으르렁 으르렁 소리가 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 죽을 양떼를 먹이라. 그 양떼들의 산자들은 그를 죽이고도 배상금을 내지 않고. 이 뜻은 뭐냐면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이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해서 속여서 그들에게 잘못된 교리를 가르쳐서 그를 죽여버리면 그 교리를 잘못 배운 인간은 지옥에 가게 되는데, 그러면 그 인간들은 심판대에 서면 내가 잘못 배웠습니다 라고 하면 그걸 가르친 목사 신부는 배상금을 내야 되는데 배상금을 내지 않으면서 나는 가르쳤다고 해서 저 사람이 그것을 행동했으므로 저들이 죽어야 합니다 라고 목사 신부는 말할 거예요. 이해가 좀 되세요? 그래서 배상금을 안 내는 거예요. 자, 그 양떼를 판 자들은, 자, 양들이 나를 믿죠. 그러면 나는 양털을 깎아서 수익을 내든 양떼들을 전도사로 만들어서 훈련을 시키든 교육을 시키든 나는 걔를 통해서 이익을 추구할 거야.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양떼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거짓된 진리를 가르쳐 줬더니 얘네들이 나를 위해서 나를 부자를 만들어줘. 그러니까 그게 여호와님의 복이다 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그 양떼들이 나이가 먹으면 어떻게 돼요? 죽죠. 그러면 그때까지 돈 잘 빨아먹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죽죠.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이는 내가 더 이상 이 땅의 주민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자, 주께서도 불쌍히 여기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기독교 카톨릭을 믿든 이슬람 무슬림을 믿든 잘못된 지파 혹은 잘못된 교리를 믿으면 그 믿은 것도 자기 잘못이기 때문에 주께서는 용서치 않으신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레밍이 있잖아요. 레밍이 뛰어. 그러면은 당연히 교인들 레밍 따라서 뛰잖아. 그러면 레밍이 바다로 빠지죠. 그러면 레밍 따라가는 모든 존재들도 어떻게 돼? 같이 바다에 떨어져. 그러니까 주께서는 그것을 안타깝게 생각 안 한다 이 소리예요. 그러면 이제 핵심만 볼게요. 7절. 내가 죽을 양떼를 먹였으니, 이제 다 죽은 양들, 그러니까 제사장, 바리새인, 목사, 신부 같은 존재들한테 다 죽었잖아. 거의 영혼이 털리고 통치자 때문에 삶이 어렵잖아. 가난해졌잖아. 무거운 짐이 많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지, 살려야지. 죽은 양떼를 먹였으니 그처럼 가련한 양떼라. 내가 자신을 위하여 막대기 두 개를 취해서 하나는 은혜라 부르고 하나는 연합이라 부르며 내가 양떼를 쳤다.
이 다윗 이야기예요. 다윗 및 예슈아 이야기야. 내가 한 달 동안 세 목자를 말살시켰으니 그 중에 한 목자가 그냥 유다라고만 비유하시면 돼. 이는 나 자신이 그들을 참을 수 없었으며 그들도 나를 멸시했기 때문이다. 내가 말하였다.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않으리니 죽은 자는 죽고 말살될 자는 말살되고 남은 자들은 서로 살을 먹을 것이다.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배역한 자들한테 하는 말. 그 상황 속에서 이게 이제 중요한 거야. 내가 내 막대기의 은혜를 취하여 그들로 둘로 잘라서 내가 그 민족과 맺었던 내 언약을 깨뜨렸다. 자, 예레미야 때 언약 깨뜨렸다는 말 기억하세요? 그러면 32절을 봐봐요. 이건 내가 미츠라임 땅에서 그들을 나오게 하려고 그들의 손을 붙잡는 날에 그 조상들과 맺은 그런 언약을 내가 나 편이 되고 그들이 내 언약을 깨었다. 깼죠? 언약을 깼어. 하지만 주께서 어떻게 해? 보라, 날들이 온다. 내가 이스라엘 집과 예후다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니. 새 언약. 언약을 맺은다고 하죠. 그럼 다시 스가랴를 쪽을 쳐다봐. 그날에 그것은 무효가 되자 나를 지켜보고 있던 그처럼 가련한 양떼들은 그것은 여호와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다. 만일 너희 눈에 좋으면 내 삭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그만두어라. 그들이 내 삭으로 은 30세켈을 달아주었다. 은 30세켈을 판단하려면 다시 마태로 가야 돼. 자, 마태 55페이지를 보면 3절 마킹하고 그 다음 7절 마킹하고 9절 마킹하고 10절 마킹하면 돼. 이 뜻이 뭐냐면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세켈에 판 거야. 그러면 이 예언이 스가랴 12장으로 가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 밑에서 언약을 깼다 그랬잖아. 누가? 야곱의 12지파 아들들이. 그쵸? 또 내가 두 번째 막대기 연합을 둘로 잘라요. 자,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셔야 되겠죠. 누구를? 이스라엘 예후다를. 벌을 내려서 예후다와 이스라엘 사이의 형제를 깨트려 버려요. 예언대로. 이 말은 뭐냐면, 야, 나 하나님 믿던 지파 왼쪽, 못 믿는 지파 오른쪽. 그러니까 알았어, 나 사울인데 나 앞으로 사도 바울 될 건데 오른쪽으로 갈게. 그럼 갑니다. 이해가 좀 되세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 쉽게 말하면 예후다, 예슈아 지파는 오, 미쳤어, 쟤 미쳤나 봐. 왼쪽으로 서요. 그러니까 양과 염소가 이제 나뉘어요. 자, 여호와께서는 이제 말씀하셔요. 너는 다시 우둔한 목자의 도구를 취해라. 내가 예후다와 이스라엘 사이의 형제를 깨트려 버리니까 깨트린 놈들 중에 나와서 나보고 그런다. 잔인하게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삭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니까 임마누엘 도구를 써라 한 거야. 그러니까 도구가 쓸까요? 써. 야, 사도 바울 오늘부터 내 도구다 가 된 거야. 사도 바울이가 예슈아 도구가 되는 거야. 참으로 보라, 내가 이 땅에 배신한 지파들의 목자를 세우리니 그는 말살될 자를 돌보지 않으며 그는 야곱의 12지파의 하나님 믿는 지파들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쳐 죽여버리면서 말살된 그 자들을 십자가에 매달아서 땅에 묻어두지도 않고 함부로 대하며 그리스도를 믿은 어린이를 찾지도 않고 무참하게 돌로 찍어 죽여버리며 그리스도로 인해서 다친 부러진 자들을 치료하지 않으며 기운 없는 자를 부양하지도 않고 살찐 것의 고기를 먹으며 그들은 굽들을 찢을 것이다. 아, 양떼를 버린, 그리스도를 버린, 야곱의 11지파를 버린, 쉽게 말하면 5지파를 버린 이 쓸모없는 지파들아, 목자들아, 칼이 그의 팔과 그의 오른쪽을 눈을 쳐서 그의 팔이 정녕 마르고 그 오른쪽 눈이 정녕 침침할 것이다. 이렇게 던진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십니까?